안녕하세요. 저는 한눈에 보는 성경 세미나와 대전 로고스 교회를 섬기고 있는 유석영 목사입니다. 어, 전국에 계신 많은 목사님들 또 성도 여러분들의 고민을 저는 많이 들어왔습니다. 어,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일 독, 이 독, 십 독, 때로는 어떤 분들은 수십 독 하셨다는 분들도 만나 뵀습니다. 한결같은 고민은 아무리 읽어도 성경이 잘 이해가 되지 않고 정리가 되지 않는다는 하소연들이었습니다. 어, 제가 하고 있는 한눈에 보는 성경 세미나는 이러한 성경의 그 깊이를 알고자 하시지만 열려지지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준비된 세미나입니다. 성경이 왜 열려지지 않을까요? 그렇게 수십 독을 하셨는데, 그렇게 열심히 읽으셨는데도 성경이 열려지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을 볼 수 있는 관점, 시각, 틀이 없으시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성경을 보려면, 성경이 열리려면 한 네 가지 정도의 시각이 필요합니다. 틀이 필요합니다. 그 첫 번째가 성경의 절대 주제가 무엇인지, 성경 육십육 권에 흘러가는 절대 주제가 무엇인지에 대한 시각이 필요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의 절대 주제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육십육 권인데 육십육 권이 아무런 어, 유기적인 주제 없이 그냥 각각 육십육 권이 따로따로 존재하는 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천육백 년간 사십여 명 이상이 기록을 했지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 나라의 시작과 하나님 나라의 도래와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라는, 즉 하나님 나라의 관점, 하나님 나라 신학으로 성경은 아주 면밀하게, 주도 면밀하게 구성되어져 있는 잘 짜여진 드라마와 같습니다. 이런 하나님 나라의 시작과 완성이라는 절대 주제에 관한 시각이 없으시기 때문에 성경이 마냥 어렵기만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열려지려면 첫 번째, 성경 전체를 흐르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시작과 완성이라는 시각이 필요하십니다. 나라가 구성되려면 왕, 땅, 백성이라는 삼 요소가 필요하지요. 그러면 육십육 권에 어떻게 왕, 땅, 백성이라는 나라의 삼 요소가 맞물려 들어가는지를 면밀하게 공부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성경을 열어가는 첫 번째 시각, 눈입니다. 두 번째, 성경이 열려지려면 저는 단연코 그 각 권의 큰 숲을 먼저 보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각 권의 숲을 보기 전에 육십육 권 전체의 숲을 먼저 보셔야겠죠. 성경이 육십육 권이지만, 물론 육십육 권 정경이 맞지만 성경이 유기적으로 열려지려면 성경을 한 권의 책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성령님께서 쓰신 한 분의 작품이기, 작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육십육 권이라기보단 어, 육십육 부로 구성된 한 권으로 보셔야 합니다. 일 부가 창세기, 이 부가 출애굽기, 삼 부가 레위기, 이런 식으로 흘러 들어와서 이 성경이라는 드라마의 마지막 결론인 육십육 부의 계시록이라는 이 한 권의 신학으로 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저희 세미나는 이 한 권의 신학의 시선을, 어, 관점을 열어드릴 것입니다. 두 번째, 성경 열리려면 아, 큰 숲을 먼저 보셔야 합니다. 아, 제가 갖고 있는 이 책 마태복음만 해도 마태복음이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는데, 이 마태복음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어떤 전체적인 구조로 짜여졌는지를 꼭 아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주석책들은 마태복음에 관한 구조를 주제별로, 어, 분류합니다. 또 사도행전 같은 경우는, 또 마가복음 같은 경우는, 어, 지리적 관점이라는 틀로, 어, 그 권의 구조를 짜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희 세미나에서 소개해드리고 있는 구조는 키아즘 구조입니다. 키아즘 구조라는 것은 히브리 사람들이 문장을 배열하는 문장 배열 방식을 말합니다. 어, 히브리인을 제외한 헬라권에 사는 사람들은 그 글을 쓸 때 그 저자의 주제를 제일 앞부분에 배치하면 그걸 두괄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정말 하고 싶은 결론, 그 주제를 마지막 부분에 배치하는 것을 미괄식이라고 합니다. 물론 친절한 저자들은 앞부분과, 어, 마지막 부분에 두 번 결론을 내려서, 어, 독자들로 하여금 좀 편하게 글을 읽도록 하는 양괄식의 방법을, 어, 친절한 저자들은 사용하기도 하지요. 어쨌든 이러한 헬라권의 문화의 글들은 주제가 앞이나 뒤에 배치되어 있답니다. 그러나 어, 성경을 기록한 히브리 사람들의 독특한 구조는 자기들이 정말 말하고 싶은 그 핵심 주제, 주제를, 내용을 그 한 권의 그 중앙 부분에 아, 배치하는 뚜렷한 아주 특이한 경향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을 뭐 교차 대구법이라고 하든지 교차 대칭 구조라고 하든지 다양한 용어를 쓰는데, 어쨌든 대칭 구조, 이것은 키아즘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마태복음 같은 경우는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지만 사실은 그 핵심 주제는 하나님나라 천국 비유 여덟 개가 나오는, 여덟 개가 나오는, 어, 십삼 장이 그 가운데가 마태복음의 핵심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 각권이 열리려면 주제나 지리적 구조로 그 전체 구조를 보는 것도 유용하지만 키아즘 구조로 히브리 사람들의 문장 배열 방식을 조금만 이해하시면 각 권의 핵심 주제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시각, 즉 각 권의 구조를 파악하는 일이 시급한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성경을 볼 수 있는 또 세 번째 시각은 무엇이냐?
아, 작은 나무들을 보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 두 번째 시각은 큰 숲을 보는 시각이라면 지금 세 번째 소개해드리는 시각은 나무를 볼 수 있는 시각입니다. 숲을 봤기 때문에 나무를 보시는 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나무를 볼 때 많은 사람들이 한 단어, 한 절, 또 히브리어나 헬라어 원문을 공부하신 분들은 문법 이렇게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데 물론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그 단락과 단락의 연결의 맥을 보는, 즉 단락의 흐름을 볼 수 있는 시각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누가복음의 십팔 장에 세 단락이 십구 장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예를 들어 어, 부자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그게 첫 번째 단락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은 이제 소경 바디매오가 눈을 뜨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십구 장 첫 번째 단락은 어, 누가복음에만 있는 특수자료인 어, 어, 사, 어, 삭개오가 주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첫 번째는 부자 청년, 두 번째 소경 바디매오, 세 번째는 이제 삭개오 본문이 있습니다. 이 짧은 시간에 다 얘기 말, 말씀드릴 수 없지만 왜 누가라는 저자가 부자 청년 본문과 그 다음에 어, 소경 바디매오의 치유 사건과 그 다음에 누가복음에만 있는 삭개오 본문, 이 세 본문을 붙여서 어, 기록을 했을까요? 다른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 요한복음에는 이 순서가 전혀 다른 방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저자인 누가가 이 세 단락을 붙여서 말하고 있다는 건 그 단락을 이렇게 배치한 누가의 단락의 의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권을 배우다 보면 각 단락의 의미들을 다 이렇게 조밀조밀하게 연결하셔야 합니다. 누가복음 얘기가 나왔으니 말씀을 드리자면 누가복음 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지만 이렇게 단락단락들을 다 조밀조밀하게 연결하면 한 백사십 본문이 넘습니다. 아시다시피 성경은 어, 한 십일 세기부터 십오 세기까지 장절이 구별되었지 어, 일 세기부터 십일 세기까지는 장도, 절도, 그 다음에 여러분이 갖고 있는 성경책에 나와 있는 동그라미, 소, 소제목을 구분해주는 단락 구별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원래 저자들이 썼을 때는 장절, 단락 구별 없이 한 번에 썼기 때문에 성경을 한 통으로 읽는 것은 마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어, 절, 또 문법, 원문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아, 단락과 단락의 맥이 왜 이렇게 연결되어졌는지 단락의 맥을 영어로 표현하면 connecting paragraphs라는 이 단락과 단락의 맥을 파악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 마지막으로 말씀드린다면 성경이 열려지려면 어쩌면 제일 중요할지도 모르겠어요. 원독자 관점이 필요합니다. 영어로 말하면 original intention인데 원래의 의도를 추적하는 일입니다. 다시 말하면 창세기는 이천십구 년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위해서 모세가 쓴 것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은 이천십구 년 우리를 위해서 쓰여진 책이 일 차적으로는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물론 성경은 우리를 위해서 쓰여진 책이 맞지만 일 차 저자인 모세가 또 일 차 저자인 사도 요한이 창세기나 혹은 계시록을 쓸 때는 그, 어, 책을 편지를 받아보는 일 차 최초의 독자가 우리가 아니었다는 뜻입니다. 요한계시록만 해도 사도 요한이 이 글을 쓸 때는 이천십구 년을 위해서 살아갈 우리를 위해서 일 차적으로 쓴 것이 아니라 에서보두 사빌라라는 일곱 교회 사도 요한이 목회하고 있었던 그 양떼들에게 쓴 편지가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육백육십육이다. 너무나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육백육십육이라는 그 숫자를 해석할 때에도 이천십구 년 우리를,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그것을 바로 적용할 것이 아니라 일 차 저자인 사도 요한이 이천 년 전에 일 차 최초의 독자인 계시록 이 장 삼 장에 에서보두 사빌라 일곱 교회 양떼들에게 육백육십육이라는 단어를 썼을 때 그 최초의 의도가 뭔지, 그리고 그 편지를 최초로 받아본 일 차 최초의 독자인 일곱 교회 성도들은 육백육십육을 어떻게 이해를 했는지, 즉 원독자, 원저자의 관점, 의도들을 먼저 파악하고 그것이 이천 년이 지나 오늘날의 어떤 의미인지를 적용하는 것은 당연한 순서입니다. 그러므로 육십육 권 전체가, 어, 일 차 저자들이 일 차 독자들에게 왜 이, 어, 편지와 글을 쓰게 됐는지에 대한 최초의 의미, original intention, 원래의 의도에 관한 원독자 관점, 원저자 관점에 관한 공부 없이 바로 오늘날로 적용하는 것은 성경에 많은 왜곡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성경을 열어가는 네 가지 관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어, 서울과 대전에 모여서 많은 목사님들과 많은 성도님들과 함께 한 달에 한 번씩 한 권씩 끝내가고 있습니다. 대전에서는 삼 년째 되고 있고 이제 서울에서는 이 년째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린 건 이제 삼월 달부터 이천구 년 삼월 달부터 시작될 신약 과정 열네 달 과정을 소개해 드리기 위함입니다. 이제 삼월 달부터 이제 복음서부터 시작해서 계시록까지 이제 스물한 권 정도를 열네 달에 다 살펴보고자 합니다. 앞에 설명해 드렸던 열네 가지, 어, 어, 네 가지, 어, 성경을 보는 관점을 통해서 한 달에 한 번씩 한 권씩을 배우시게 될 것입니다. 서울은, 어, 종로 백 주년 기념관에서 하고 있고요. 신약과정은 매월 넷째 주 월화 이틀 동안 하고 있습니다. 아, 열네 달 동안 이제 이천구 년 삼월부터 신약성경 거의 스물한 권 정도를 배우시게 될 것입니다. 구약과정은 이미 시작하고 있는데요. 백 주년 기념관에서, 아, 종로 오가에 있는 백 주년 기념관에서, 어, 매달 셋째 주에, 매달 셋째 주 월화에 구약과정을 시작했습니다. 아, 시편, 욥기, 아가서 금년에 했고요. 어, 이번 삼월에는 아, 욥기를 할 차례입니다. 자세한 일정은 구글이나 어, 다음이나 아니면 네이버 인터넷 창에 대전 로고스 교회라고 치시면, 대전 로고스 교회 치시면 대전 일정, 서울 일정, 신구약 일정이 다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시작하는 시간, 끝나는 시간, 어, 그 달의 날짜, 그 다음에 등록 과정, 등록비 자세하게 소개되어져 있으니 대전 로고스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일정 확인하시고 오셔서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어, 서울과 대전에 오셔서 목사님이든 성도님이든 성경에 눈뜨기를 원하시는 모든 분들을 초대합니다. 어, 제가 오늘은 마태복음만 갖고 와 있지만 제가 강의했던 모든 책들이 거의 다, 어, 교재로 다 나와 있습니다. 현장에서 얼마든지, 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성경은 진리입니다. 그런데 이 진리를 혼자 깨닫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함께 이 진리에 눈 떠가는데 서로, 어, 도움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제가 제시했던 네 가지 이 성경을 보는 시각과 또 툴을 사용해서 성경이 얼마나 재밌고 성경이 얼마나 신비롭고 성경이 얼마나 깊은지, 성경이 얼마나 정교하게 구성되어 있는 기가 막힌 성령님의 최고의 걸작품인지를 육십육 권 전권을 통해서 증명하고자 합니다. 말씀에 굶주린 분들, 말씀을 사모하는 분들, 성경에 눈 뜨, 눈 뜨시기를 원하시는 모든 전국의 목사님들과 또 사모님들, 사역자들, 성도님들, 청년들을 정중하게 초대합니다. 아, 서울과 대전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석영 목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